저희 부모님은 지역 내에서 유명한 식당을 운영하고 계십니다. 허름한 가게에서 시작하셔서 건물도 새로 올리고 최근엔 삼 호점까지 내셨을 정도로 몇십 년 동안 정말 꾸준히 지켜오셨어요. 제가 외동딸이긴 하지만 지금까지 부모님이 어떤 노력을 하셨는지 알기 때문에 가게를 탐내거나 재산에 눈독 들여 본 적은 맹세코 없었는데요. 엉뚱하게 피 한 방울 안 섞인 남편과 시엄마가 부모님 가게에 탐을 내서 정말 어이가 없네요. 시자 붙으면 상식도 생각도 다 없어지는 건가요? 생각치도 못하게 이혼녀 된 제 얘기 좀 들어주세요. 여보, 나 회사 그만둘까? 갑자기? 뭐가 갑자기야. 항상 힘들다고 그랬잖아. 어쩔 수 없지. 너무 힘들면 좀 쉬어. 근데 회사 그만두면 계획은 있어? 생각해 봤는데 난 회사 생활이 적성에 안 맞는 사람이야. 적성에 맞는 사람이 어딨어. 더럽고 치사해도 그냥 다들 참고 다니는 거지. 아니야. 난 월급쟁이 체질이 아니야. 그럼 무슨 체질인데? 혹시 뭐 생각해 둔 게 따로 있는 거야? 음, 회사원 말고 다른 거 해보고 싶어. 사업이나 자영업 그런 거. 잘만 되면야 정말 좋지. 생각해둔 아이템은 있고? 저, 여보. 음, 왜? 장인어른 가게에서 내가 일해보면 안 될까? 우리 아빠 가게? 갑자기 왜? 내가 밑바닥부터 시작할 자신은 없고 기술이랄 것도 없는데 혼자서 무슨 사업을 해. 장인 장모님이 도와주시면 좋겠어. 그치만 자기 요식업 잘 모르잖아. 그거야 배우면 되는 거 아니야. 식당 일 뭐 어려울 게 있어? 차라리 회사 다니는 게 더 쉬울 수도 있어. 내가 가끔 도와드려봐서 아는데 정말 쉬운 일 하나 없더라. 일단 자기 회사 그만둔 거 아니니까 계속 다녀봐. 그래도 어렵게 들어간대잖아. 아, 몰라. 월급쟁이 그만두고 싶어. 일단 장인어른께 얘기 한 번만 해줘. 응? 알았지? 글쎄, 생각은 해볼게. 주님아, 별일 없지? 음, 엄마. 엄마는 어디 아픈 데는 없고? 엄마도 맨날 똑같지 뭐. 가게 일 하다 보면 손목 아픈 거야 어쩔 수 없고. 우리 딸 목소리 궁금해서 전화해 봤어. 엄마 아빠도 사람 더 쓰고 쉬엄쉬엄 하세요. 언제까지 이팔 청춘도 아닌데 걱정되게. 그래도 네 아빠랑 나 아직 끄떡 없다. 사모점 낸 지 얼마 되지도 않았잖니. 아, 철서방은 잘 있고? 어, 안 그래도 엄마 철서방이 회사를 그만두고 싶어 하네. 잘 다니던 회사를 갑자기 왜? 회사 그만두고 엄마 아빠 가게 일 배워보고 싶대. 어떻게 생각해?
글쎄, 좀 갑작스럽긴 하네. 철서방 알바 한번 안 해보고 컸다며. 요식업 쪽은 아무것도 모를 텐데 갑자기 그런 말을 꺼내? 음, 요새 회사 생활이 힘든 건지 뭔지 뜬금없이 엄마 아빠 일을 해보고 싶다는 거야. 일단 더 생각해보자고는 했어. 네 아빠랑 상의는 일단 해볼게. 근데 철서방이 이런 일 많이 힘들어할 것 같은데. 내가 봐도 못 모르고 그냥 엄마 아빠 가게 잘 되는 것만 보고 쉽게 생각하는 것 같아. 일단 회사 계속 다니게 내가 잘 타일러 볼게. 괜히 이런 말 꺼내서 엄마한테 미안하네. 아니야. 어차피 딸이라고 너 하나인데 남보다야 피부치가 받아주면 우리야 좋지. 내가 볼 땐 철서방이 회사 다니기 힘들어서 그냥 좀 헛바람이 든 것 같아. 내가 한 말 그냥 잊어 엄마. 내가 다시 연락할게. 예, 아가. 요새 어떻게 지내냐? 저야 잘 지내죠, 어머님. 어머님도 별일 없으시죠? 나야 별일 없이 지낸다. 근데 우리 판남이 말이다. 네, 그이가 왜요? 내가 어제 점집에 갔다 왔거든. 점집이요? 갑자기 점은 왜 보셨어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판남이 점을 봤는데 회사 그만두게 해야 할 것 같다. 대체 무슨 소리를 들으셨길래요? 무당이 그러는데 판남이 사주가 회사 다니면 수명이 짧아진댄다. 걘 누구 아래에서 일할 팔자가 아니래. 그래서 부적 쓰고 굿이라도 해야 한대요? 굿은 무슨 굿이야. 무당말로는 우리 아들은 자기 사업하면서 남들 아래 두고 일해야 하는 사주라 그러네. 특히 먹는 쪽으로 하면 대성할 거랜다. 판남이 사업한다고 하면 네가 옆에서 내조 열심히 좀 해줘라. 남편이 잘 되면 너 좋은 거 아니냐. 네 남편인데 네가 챙겨야지. 아, 일단 그이 들어오면 잘 상의해 볼게요. 상의해 볼 것도 없어. 그냥 내 말 들어. 어른 말 들어서 손해볼 거 없다. 네, 일단 생각해 볼게요, 어머님. 점 보고 오셨다는 시어머니 말에 웃음밖에 안 났어요. 제가 아는 어머님은 워낙 고집불통 남의 말 안 듣고 의심하는 분이라 무당집 같은 곳도 안 다니는 분이에요. 저한테도 그런데 믿을 거 하나 없다고 차라리 자기한테 얘기하고 자기 시키는 대로 하라고 말하는 분이거든요. 시어머니 전화까지 받고 나니 감이 딱 오더군요. 둘이 우리 부모님 가게에 숟가락을 얹고 싶어 하는구나. 사실 결혼할 때만 해도 남편과 시댁은 저희 부모님이 그냥 작은 동네 식당 운영하시는 줄 알고 있었어요. 지역이 워낙 좁아서 소문이 금방 나니까 부담되기도 하고 전 어차피 물려받을 생각도 없고 그래서 그냥 조그만 식당이라고 얘기했거든요. 부풀려서 얘기하는 것도 아니니 문제될 게 없다고 생각했어요. 엄마 아빠도 이 문제에서 그러려니 하셨고요. 그러다 저번에 남편 데리고 부모님 가게 한번 방문한 이후로 남편 시댁 쌍으로 헛물을 단단히 켜내요. 어쩐지 밥 먹고 나오는데 장인 장모님 가게 이 정도였냐며 남편이 싱글벙글 하더라고요. 어휴, 그 이후로는 남편과 시댁의 지랄 콤보는 계속됐어요.
내가 저번에 한 얘기 생각해 봤어? 무슨 얘기? 내가 처가 가게에 물려받는 거. 어? 그게 무슨 말이야? 저번에 말했잖아. 회사 그만두고 사업하고 싶다고. 그래, 그건 기억나. 근데 언제 물려받겠다고 했어? 그리고 자기가 뭔데 그 가게를 마음대로 물려받네 마네 해? 아니, 당연한 거 아니야? 어차피 당신이 외동딸이고 사위라고 나 하나뿐인데 내가 물려받아야지. 여보, 지금 확실하게 말할게. 나 우리 부모님 식당 물려받을 생각 없어. 요식업 그렇게 쉬운 거 아니야. 우리 부모님 정말 밤낮 없이 일하셔서 지금 가게 일구셨고 고생 정말 많이 하셨어. 난 엄마 아빠처럼 운영할 자신도 없고 당신은 요리에 요자도 모르는 사람이 뭘 물려받는다고 그래. 그거야 배우면 되는 거 아니야? 일은 직원 고용해서 시키면 되는 거고, 그리고 식당은 어차피 다 조미료빨이잖아. 지금도 음식은 우리 엄마가 하나하나 다 하셔. 김치까지 직접 만드시고. 요즘 사람들 입맛이 얼마나 까다로운지 알아? 음식 맛 조금이라도 변하면 바로 손님 떨어지고 소문나. 괜히 맡았다가 부모님 가게 안 좋은 소문나면 그건 누가 책임져 주는 건데? 그럼 레시피 방법 어머님께 다 적어달라고 자기가 부탁해. 그리고 셰프도 고용하면 되잖아. 지금도 다른 사람한테 시킬 생각만 하면서 뭘 물려받겠다 그래. 식당 새벽같이 일어나서 재료 사서 손질하고 청소하고 보통 일이 아니야. 진짜 부지런한 사람도 힘들어하는데 당신이 버틸 수 있겠어? 그냥 우리 다니던 회사나 잘 다니자. 야, 너 그냥 내가 물려받는 게 싫은 거 아니야? 무슨 말이야? 너 나 몰래 처가재산 빼돌리려고 한 거 아니냐고. 네가 물려받기 싫으면 이런 경우엔 사위가 물려받는 게 당연한 거지. 빼돌리긴 뭘 빼돌려. 나 나에 관심도 없다니까. 내 거라고 생각하지도 않고. 그걸 왜 네 혼자 결정해. 우린 부부니까 같이 상의해서 결정해야지. 하, 그냥 말을 말자. 다신 이 얘기 꺼내지 마. 나 회사 다음 달에 그만둘 거야. 그만두고 장인 장모님한테 일 배울 거니까 그런 줄 알아. 그만두기만 해봐. 맘대로 퇴사하는 건 당신 자유여도 엄마 아빠 가게는 절대 손 대지 마. 몸살이 나도 회사는 꼭 가는 성실한 모습이 좋아서 결혼하기로 결심했었는데 처가댁 부모님 가게에 이렇게 눈독을 들일 줄 몰랐네요. 남자들은 무슨 결혼하는 동시에 변하는 병이라도 걸린 건가요? 이럴 줄 알았으면 그날 부모님 식당에 밥 먹으러 가는 게 아니었는데 제 자신이 원망스러울 정도입니다. 저랑 상의도 없이 자기 맘대로 우리 집 일을 물려받겠다고 막무가내로 나오는 남편이 정말 뻔뻔스러워서 저도 정신 똑바로 차리고 있어야겠다 다짐을 했는데요. 평화롭게 쉬고 있던 일요일, 엄마한테 걸려온 전화 한 통으로 저는 정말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주님아, 뭐해? 음, 나 빨래 널고 있어. 저기 너 철서방이 여기 와 있는 건 알아? 응? 철서방이? 엄마 아빠 가게예요? 음, 일 배운다고 오늘 일찍부터 와 있어. 너한테는 다 얘기해놨다고. 다음 달부터는 회사 그만두고 여기로 출근하게 해달라고 그러는데 상의된 거 정말 맞니? 너한테 전화할 필요 없다고 당부하는 게 좀 이상해서. 아, 엄마 미안해. 나한테는 조기축구 간다고 해서 거기 가 있는 줄 몰랐어. 알았으면 못 가게 했을 텐데. 그럼 어떡할까? 철서방 작정하고 온 것 같은데 네 아빠도 말은 안 하는데 좀 당황스러운 눈치야. 안 그래도 그 얘기로 저번에 싸웠거든. 시어머니는 사주 핑계까지 대가면서 남편 내조하래. 진짜 기가 막혀서. 엄마, 내가 지금 가게로 갈게요. 아빠한테도 죄송해 죽겠네. 우리 신경은 안 써도 돼. 우리 딸 행복하고 잘 사는 게 중요하지. 정말 미친 거 아닌가요? 그렇게 안 된다고 얘기했는데 일 배운답시고 맘대로 가서 저 팔면서 부모님께 거짓말까지. 전화 끊자마자 차 몰고 부모님 가게에서 남편을 끌고 나왔습니다. 안 나온다는 거 지금 안 나오면 이혼할 줄 알라고 하니 그제서야 걸어 나오더군요. 저랑 이혼하면 가게고 뭐고 물 건너가니 일보 후퇴한 거겠죠. 나중에 엄마한테 들으니 도움은커녕 접시만 세 번을 넘게 깨고 계속 실수를 해대서 서로 얼굴만 붉혔다고 하네요. 일머리도 없는 사람이 무슨 식당을 물려받겠다는 건지. 게다가 일 배우러 갔다는 사람이 식당 직원들한테 도리어 일을 시키며 부려먹고 지가 벌써 사장이라도 된 듯 행세했다네요. 돈에 눈이 멀면 사람이 이렇게 되는 건가 싶어서 더 정떨어지고 짜증이 났어요. 근데 역시 뒤에서 명령을 내리는 사람은 따로 있었어요. 예, 너 우리 판남이가 사돈가게 가서 일 배운다는 거 끌고 나왔다며? 네, 어머님, 제가 그랬어요. 내가 그때 말했지. 걘 사업해야 대성할 사주라고 그랬다니까. 네가 사돈 어른한테 말해서 네 남편 물려받게 밀어줘도 모자랄 판국에 왜 훼방이야? 어머님, 말이 되는 소리를 하세요. 뭐? 얘가 말하는 버릇 좀 봐. 그이 라면 물 하나 못 맞춰서 저한테 징징대는 사람이에요. 어머님도 그러셨잖아요. 곱게 키웠으니 주방에 못 들어가게 하라고. 그런 사람이 무슨 식당을 운영해요. 하려면 혼자서 처음부터 시작하라고 하세요. 저희 부모님이 피땀 흘려서 지금까지 왔는데 저 그거 손 못 대요. 쉬운 길을 놔두고 굳이 어려운 길을 갈 필요가 뭐 있어? 성공으로 가는 초고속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그리고 음식 맛은 걱정할 거 없다. 그건 내가 보장하마. 어머님이 어떻게 그걸 보장하시는데요? 검색해 보니까 네 부모님 얼마 전에 삼 호점까지 냈다던데. 언제 그것까지 찾아보셨어요?
그럼 우리 아들이 물려받아야 하는데 알아보지도 않니? 아무튼 그 삼 호점 하나라도 판남이가 맡게 해줘라. 판남이는 가게 운영하면 내가 음식하기로 우리끼리 정했다. 수익은 육 대 사로 나누기로 결정했어. 내가 양보해서 사만 받겠다고 했으니 더 토달지 마라. 네, 속내는 이거였던 겁니다. 시어머니랑 남편 둘이서 저희 부모님 가게를 날로 먹으려고 한 거죠. 정말 콩짝이 맞는 모자 아닌가요? 벌써 수익 배분까지 지들 맘대로 정해놓고 너무 어이가 없어서 화도 안 나고 그냥 웃음이 났습니다. 그러면서 얼마 전 남편이 했던 얘기가 스쳐 지나가며 피가 차갑게 식었어요. 여보, 한 달 전쯤에 우리 아기 갖자고 말 꺼냈잖아. 음, 생각해봤어? 우리도 얼른 엄마 아빠 돼야지. 우리 처음 결혼할 때만 해도 애 안 낳자고 약속했잖아. 기억나지? 근데 왜 갑자기 마음이 변했어? 꽃다발까지 안겨주면서 엄청 졸랐잖아. 얼른 임신 계획 세우자고. 생각해보니까 애가 있어야 할 것 같기도 하고 나도 아빠 되고 싶으니까. 혹시 어머님이 시키신 거 아니야? 여기서 우리 엄마 얘기가 왜 나와? 남편은 아니라고 펄쩍 뛰었지만 불보듯 뻔한 얘기였죠. 구렁이 같은 모자가 아주 작당을 했길래 저는 슬쩍 떠보기로 했어요. 머리 안 돌아가는 남편 혼자 이 모든 수작을 부렸을 것 같진 않았거든요. 혹시 몰라 핸드폰 녹음기까지 켜놓고요. 어머님이 다 얘기하셨어. 당신한테 식당 물려받으라고 신신당부했고 나 애 갖게 하라고 그러셨다며. 나도 그러겠다고 했고. 아, 우리 엄마가 다 얘기했나 보네? 음, 다 얘기하셨어. 그러니까 당신 마음을 얘기해봐. 어떻게 하고 싶은 건데? 자기야, 그냥 우리도 남들처럼 평범하게 살자. 당신은 집에서 애 낳아 키우고 내가 장인어른 가게 물려받으면 얼마나 보기 좋겠어. 이참에 우리 엄마 취직도 시켜주고 일석이조잖아. 이번에 내셨다는 가게 엄마랑 내가 하게 해주면 당신 우리 엄마 안 모셔도 돼. 내가 그것까진 안 시킬게. 내가 어머님 안 모시는 걸 선심 쓰는 것처럼 얘기하네? 당연하지. 며느리인 당신이 우리 엄마 안 모시면 누가 모셔. 우리 엄마가 착하니까 이 정도로 넘어가는 거지. 회사는 어떡할 건데? 안 그래도 오늘 사표 썼어. 내가 회사 그만뒀는데 뭐 이제 어쩔 거야. 처가에서 일 배울 수밖에 없잖아. 역시 그랬구나. 어머님이 전부 시키신 거였네. 슬쩍 떠봤는데 술술 불어버리네. 뭐야, 우리 엄마 이용해서 거짓말한 거야? 너 미쳤어? 그러는 넌 우리 부모님 가게 가서 나 팔아서 거짓말 안 했고? 그거랑 이거랑 같아? 다를 건 뭔데? 애 갖자고 한 것도 재산 물려받고 나 이혼 못하게 하려고 그런 거네 보니까. 네가 뭔데 우리 집 재산에 눈독을 들여? 네가 한 게 뭐가 있다고? 너 사위는 백년 손님이란 말도 몰라? 그리고 사위 아니면 누가 물려받냐? 당연히 다 내 거지. 네 거 아주 본색 나오네. 백년 손님은 무슨? 우리 이제 곧 남들 사이야. 그건 무슨 말이야? 너랑 이혼할 거니까 하루라도 빨리 너랑 이혼해야 십 원 한 장 안 나눠주지. 미쳤어. 나 이혼 절대 안 해. 아니 못해.
왜? 니 거 다 날라갈까봐? 야, 공주님 정신 차려. 한국에서 여자가 이혼하고 혼자 잘 살 것 같아? 왜 못 살아? 네가 그렇게 눈독 들이는 든든한 친정 있겠다. 잘만 살지. 성실하고 사람 좋은 거 하나 보고 너랑 결혼했는데 이렇게 뻔뻔한 거 알아버렸잖아. 너랑 어떻게 더 사냐? 게다가 시엄마랑 세트로 아주 지랄을 하잖아. 뭐 지랄? 말 다 했어? 응, 어차피 이제 남들 사이니까 시엄마도 아니지 뭐. 네 엄마랑 너랑 둘이 같이 분식집을 차리든 고깃집을 차려서 하든 신경 안 쓸게. 어차피 이제 백수 됐으니까 먹고 살 일 찾긴 해야겠네. 자기야, 이러지 말자. 우리 아기도 낳고 둘이서 가게 운영하면 얼마나 좋아. 와, 넌 이 와중에도 처가 재산의 미련을 못 버리는구나. 됐고 조만간 같이 법원 가. 난 마음 굳혔으니까. 욕심 없고 착한 줄 알았던 남편이 돌변해서 이렇게 나오니 오만정이 다 떨어졌고 아기 갖자고 조르던 것조차 시어머니의 계략이었다는 사실을 알고 나니 더 이상 이 남자와는 못 살겠다 확신이 들었습니다. 저를 사랑해서가 아니라 절 잡아두려고 모자 둘이 이런 작당을 했다는데 정말 소름이 돋더군요. 이 대화를 시작으로 남편과 시어머니가 보채는 모든 대화를 녹음하면서 전 조용히 이혼 변호사를 만나러 다녔습니다. 야, 너 판남이한테 이혼하자고 했다며? 나 팔아서 거짓말까지 하고? 그 사람도 저한테 거짓말 잘 하는데요 뭐. 사랑해서 아기 갖자나 뭐라나. 다 어머님이 시킨 거면서요. 시어머니가 며느리 애 가지라고 시킨 게 뭐 잘못이냐? 그럼 넌 시집 와서 애도 안 낳고 그냥 살려고 했어? 어머님, 애는 그이가 먼저 낳지 말자고 했어요. 애 우는 소리 싫다면서요. 그리고 저희 이혼할 거예요. 누구 맘대로 이혼을 해? 누구 맘대로? 제 맘대로요. 저희 집 재산 탐내고 눈독 들일 땐 언제 저한테 상의하셨어요? 둘이 짜고 치는 고스톱에 저만 놀아날 뻔했죠. 너 이혼이 그렇게 쉬운 줄 알아? 그래서 안 그래도 증거 다 모아놨어요. 뭐? 무슨 증거? 전부 다 녹음하고 문자도 모아놨죠. 안 그러면 둘이 합세해서 하나라도 더 뺏어갈 텐데 정신 똑바로 차리고 있어야죠. 이 망할 년, 너 어디 잘 먹고 잘 사나 내가 두고 볼 거다. 너네 부모 가게도 내가 다 소문낼 거야. 네가 바람나서 이혼한 거라고. 어디 해보세요. 지금 이것도 녹음되고 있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저도 가만히 있진 않을 거예요. 그런 짓 하면 변호사 고용해서 콩밥 먹게 해드릴 테니까 기대하세요. 끊을게요. 이제 볼일 없을 테니. 너, 너 이년? 결국 저는 그렇게 결혼 생활을 일 년도 못 채우고 끝내게 됐습니다. 능구렁이 모자가 보채고 난리쳤던 문자, 전화 기록 다 모아둔 덕분에 큰 문제 없이 이혼도장 찍을 수 있었거든요. 욕심 없고 순둥한 모습이 좋아서 결혼하게 된 남자랑 재산 문제로 이혼하게 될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고 큰 상처를 받았지만 인생의 교훈 하나 얻은 셈 치려고 합니다.
그런 기만을 당하고도 계속 그 남자와 산다는 건 말도 안 되는 일이겠죠. 그러다 덜컥 임신이라도 되면 그땐 정말 돌이킬 수 없으니까요. 지금 당장은 좀 쓰리지만 혼자서도 당당하고 멋지게 잘 살아보려고요. 요즘 세상에 이혼이 뭐 흠인가요? 저 응원해주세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